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의 조매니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화오션보다 더 오를 에이아이 무인함정, 자, 조선 대장주예요. 케이조선이죠. 자, 진짜 지금 당장 사모으세요. 대상승 시작할 겁니다. 라는 종목, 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게 됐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시면요, 여러분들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이고요. 유진로봇, 야, 어떠냐? 자, 인천항만공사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자, 스마트 항만 구축 사업에 참여했고요. 자, 자율주행 물류 로봇 갖고 있고 물류창고 운영을 효율화하기 위해서 로봇이랑 자, 한국형 물류 로봇 개발까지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가 뭐죠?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죠. 스마트 이에스에스 환경 및 안전 시스템까지 개발하고 있는 자, 그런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최근에 K 휴머노이드 연합에 참여하면서 이 로봇 로봇 종목이라는 거 확실하게 굳혀주고 있는 지금 그런 종목입니다. 자, 유진로봇 한번 이제 차트 한번 같이 알아볼 텐데, 자, 오월 달에 미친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뭐 사실 뭐 칠천 원 구간에서 이만 구백 원 구간까지 뭐 단 삼 일 만에 올랐던 상황인데, 사 일이죠, 사 일. 사 일 만에 올랐던 상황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랐죠. 자, 근데 다시 조정 맞으면서 건강한 조정, 원래 너는 지금 이 구간에서 놀아야 돼 하면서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근데 여기가 지지선이에요. 그죠? 여기 계속 맞고 올라가죠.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지금 이 지지선, 자, 여러분들 여기 이 지지선을 맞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오늘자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맞으면서 지금 지지선에 닿은 상태입니다. 근데 지지선에 닿은 제가 종목을 왜 자꾸 가져오냐? 자, 로봇이잖아요. 이것도 아까도 가져왔던 게 로봇인데, 로봇은 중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자, 요거는 결국에 뭐다 여러분들? 지지선 자체를 뚫을 수는 없는 종목이다. 그래서 지지선 안에서 놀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그리고 결국엔 오를 수밖에 없어서 무조건 내일부터, 내일부터 어떻게 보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그래서 가져왔던 종목이에요. 그쵸? 자, 이 박스권 안에서 놀지만 지지선을 뚫을 수는 없는 종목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유진로봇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전력 인프라랑 변압기 시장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자, 요즘 원전, 그리고 화력, 태양광, 풍력, 자, 이런 신재생 에너지 투자 비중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전소가 여러분들 늘어나면요, 거기서 만든 전기를 안정적으로 변환해서 송전망에 맞춰서 보내주는 이 변압기가 꼭 필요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제 발전소 전기를 집이나 공장에서 쓸 수 있는 어, 전압과 주파수로 맞춰주는 이 전력망의 필수 중에 필수 장비가 여러분들 변압기라는 거죠. 자, 특히 근데 유럽은 이제 지금 변압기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각해요. 자, 그리드를 확장하거나 뭐 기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해도 어, 변압기가 없으면 프로젝트 진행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상황이 길어질 경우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이 설비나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럽연합이 어, 전기차 충전소, 뭐 히트펌프, 그리고 태양광, 풍력 발전 설비, 자, 이런 전력망 확충에 이천삼십 년까지 약 팔백십칠조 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자, 이 중에서도 이제 가장 부족한 게 바로 여러분들 초대형 에이씨 변압기입니다. 자, 이 에이씨 변압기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고요. 어, 특히 수출 경쟁력을 가진 곳은 극소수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게다가 이제 제작 공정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리고 원자재 숙련 인력이 모두 필요해서 어, 진입 장벽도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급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기업과 이 국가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시장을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 고압 직류 변압기 그리고 에이치브이디씨 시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국내 여러 업체들이 이제 전용 생산 시설 늘리고요, 여러분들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하면서 수출 확대 준비 중인데요. 자, 이런 설비가 여러분들 완공되면 단기 실적뿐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이후 중장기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 더해서 이제 에이아이 확산 속도로 전력 수요도 크게 끌어올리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미지 생성이나 대규모 데이터 처리만 해도 어, 전력이 빠듯한데 앞으로 더 좋은, 더 성능 좋은 에이아이 반도체와 새로운 서비스가 나오면 어, 전력 인프라 확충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들 필수가 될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상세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상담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된 자리에서 어, 모든 정보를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매집 종목의 정확한 진입 매도 구간이나 뭐 당일 전략 같은 거, 자, 그리고 시장에 그대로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정보방 채널방에서는 단순히 뭐 이 종목 사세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매집하는 이유랑 매수 매도 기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자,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운영 방식도 단순 추천에서 끝나지 않고요. 뭐 주식 기초교육으로 기본기 다지고요. 자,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시황 브리핑으로 시장 흐름을 짚어드리고 어, 공개하기 어려운 급등 종목 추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요즘 뭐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시거나 뭐 어떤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고민된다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채널방에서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힘든 구간에 계셨던 분들도 어, 상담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하고요, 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여러분들 대부분이 월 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자, 입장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 채널이고요. 어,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저희, 저희 채널도 함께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자, 그리고 기초교육 시황 브리핑, 히든 종목 추천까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매일 쉴 새 없이 종목 확인하는 전문가들에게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